안녕하세요, 기기입니다. 이천이십오년 팔월 오일 한고에서 구다구다 슈퍼 고료카쿠 이벤트가 시작을 했는데요. 해당 이벤트와 함께 배포 서번트로 사이카 마고이치, 픽업 서번트로는 다케다 신겐, 나가쿠라 신파치가 새롭게 등장을 했는데, 오늘은 이중 오성 서번트인 타케다 신겐의 자세한 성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겐은 오성 라이더로 등장을 했습니다. 공격력은 만 천백칠십오로 오성 라이더 중 밑에서 여섯 번째로 낮은 중하위권의 공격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早きこと風のごとく、静かなること林のごとく、侵略すること火のごとく、動かざること山のごとし。
신겐은 버스터 대군 보구를 가지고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경쟁 상대로는 통상인 에우로페 드레이크부터 시작해서 한정으로는 이스칸달, 이반네제 같은 포지션의 서번트가 되겠는데, 하지만 신겐의 보구에는 보구전 적 전체에 퀵, 아츠, 버스터 내성을 일 턴간 다운시킨 후 보구 봉인과 함께 강력한 공격을 하는 특공이 없는 보구가 되겠습니다. 수치는 이십 퍼센트로 뭐 나쁘진 않지만 일단 신겐의 스킬도 마저 보도록 하자면, 신겐의 일 스킬은 아군 전체에게 삼 턴짜리의 공격력업과 아군 한 명의 스킬 쿨타임을 일 턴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고, 수치는 공격력업 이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이 스킬은 자신에게 삼 턴짜리 버스터 성능업과 오십 차지, 그리고 스타를 획득하는 효과로 신겐은 뭔가 특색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차지만큼은 오십 퍼센트로 같은 한정 라이더인 이반뇌제 이스칸달보다 높겠습니다. 마지막 삼 스킬은 자신에게 삼 회 삼 턴짜리 무적 상태와 데미지 컷 상태, 그리고 삼 턴짜리 엠피 획득량업도 부여를 하고, 수치는 엠피 획득량업 삼십 퍼센트지만 버스터 서번트에게 이 엠피 획득량업은 크게 효과를 보기가 어렵겠습니다. 이렇게가 신겐의 전체적인 성능으로, 신겐의 클래스 스킬은 진지작성 타케다란 이름의 신기한 스킬이 있지만 효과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겠고 그 밖에 특별한 스킬도 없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신겐은 같은 대군 라이더들과 비교해서 드레이크와 같은 오십 차지 서번트긴 하지만 당연히 이번에 등장한 서번트라 보구 퀘스트가 없고, 또 에우로페나 이반네제처럼 특공을 가지고 있지도 않으며, 그렇다고 이스칸달처럼 버프 수치가 엄청나게 높지도 않아서 특이한 점이라곤 그냥 아군 한 명의 스킬 쿨타임을 일 턴 감소시킬 수 있다가 끝인 서번트가 되겠습니다. 솔직히 이천이십오 년에 등장한 서번트에 경쟁 상대가 이스칸달 말고는 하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유일하게 하자가 있는 이스칸달도 내년에 강화 퀘스트로 차지까지 생기며, 에우로페 말고는 죄다 보구 퀘스트도 있어서 신겐한테 특공 정도는 줘도 됐을 것 같은데, 정말 무색무취의 서번트가 되겠습니다. 정말 이 서번트의 장점이라곤 아군 한 명의 스킬 쿨 타임을 감소시킬 수 있다는 점인데, 이 스킬 쿨 타임 감소를 활용한 획기적인 주의 방법도 딱히 존재하지 않아 솔직히 그냥 넘어가도 상관없는 서번트라고 생각이 들겠습니다. 처음 등장했을 때는 뭐 알케이드랑 같이 써서 알케이드 쿨 타임을 줄여서 흑성배를 착용하고 뭐 이런 느낌으로 써봤다가 나중에 업핸드 사 호 스킬의 등장으로 굳이 신겐 없이도 흑성배를 착용할 수 있게 됐고, 애초에 굳이 신겐 말고도 수부키를 사용하면 스킬 쿨 타임 감소와 더 높은 버프를 줄 수 있어 굳이 신겐을 쓰지 않아도 해당 방법으로 주회가 가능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번 구다구다 슈퍼 고료카쿠 이벤트의 일 차 픽업 오성 서번트인 타케다 신겐의 자세한 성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서번트가 워낙 특징이 적다 보니까 설명 자체도 너무나 빠르게 끝나버렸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길 바라며 다들 가차 대박나시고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